에이 팔 개같이 조립하기 어려워도 나중에 멋있는 게 하... 하냐 지의 하뉴입니다. 서광각 aurora에서 나온 백분의 일 파효 에이케이에이 아카츠키 건담의 외장을 조립했는데요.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 무광 골드 컬러의 아카츠키 건담을 볼 수 있습니다. 얼굴을 보면 눈은 clear 색분할이지만 잘 보이지 않아서 스티커를 붙여줬는데 검은색 테두리와 눈의 위치가 맞질 않아서 눈알 쪽만 따로 재단해서 붙여줬고 센서 부분에도 색분할은 없고 스티커를 붙여줘야 하네요. 비라이센스 제품이지만 아카츠키 건담에 맞게 전신에 골드 코팅된 조형을 볼 수 있는데요. 아쉬운 부분이라면 각 parts들이 undergate로 되어 있지만 각진 부분들이 많아서 살짝살짝 보이는 게이트 자국들이 있습니다. 이번 제품은 합금 프레임으로 조립하게 되어서 상당히 묵직한 무게감을 느낄 수 있는데 소체만 무게를 재보면 삼백오십사 그램이 나오네요. 무장으로 빔라이플과 shield가 각각 한 개씩 들어가 있고 빔사벨이 두 개 존재합니다. 손은 고정용으로 빔라이플용 손을 결합하면 되고 shield의 경우엔 팔의 뒷부분에 마개를 분리해서 결합하면 되는데 마개 parts가 안쪽으로 되어 있어서 분리할 때 조금 난해한 부분이 있네요. 앞서 프레임 리뷰에서 본 것처럼 이 제품엔 오오하시, 시라누이 백팩이 두 개 다 들어가 있는데요. 메탈 프레임 덕분에 오오하시 팩을 결합해도 대지에 딱 구십 도로 서 있을 수 있고 시라누이 같은 경우는 드라군 유닛들을 모두 분리할 수 있습니다. 다만 뒤쪽에 연결된 드라군은 추가 parts를 결합해야 조인트를 숨길 수 있네요. 추가로 베이스도 들어가 있지만 드라군 유닛을 따로 전시할 수 있는 effect는 없으니까요. 참고해주세요. 그럼 모두들 하니바!